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오 단원 학습지 풀이를 했다면 이번에는 칠 단원 학습지 풀이를 두 번에 걸쳐서, 걸쳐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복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시험 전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문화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사회 구성원이 만들어낸 공통의 생활 양식이 문화다라고 하는 걸 배웠고, 문화의 특성이 유사하게 나타나는 어떤 주위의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지표 범위를 문화권이라고 합니다. 어, 문화권이 이제 경계가 되는 것은 보통 높은 산맥이나 대하천, 거대한 사막 등이 있고요. 문화권을 구분하는 그러한 것은 어, 기준이 되는 것은 기후나 지형 등 자연환경, 그리고 산업 종교와 같은 인문환경으로 이제 문화권이 구분이 됩니다. 아, 그렇다면 자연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문화권의 특징을 보면 의복과 음식, 그리고 전통 가옥, 이러한 것이 어때? 의식주가 자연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문화권이 형성이 됩니다. 아, 의식, 의복 문화권은 기후에 적응되는, 기후에 따라서 옷의 형태가 달라지죠. 그죠? 추운 곳에서는 보온에 유리한 털옷을 입고, 더운 곳에서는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거나 얇은 옷을 입는 그런 문화권이 형성되고, 또한 또 전통 음식도 자연환경에 따라서 굉장히 그곳에서 잘 자라는 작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쌀과 밀의 재배 지역에는 곡물과 관련된 뭐 밥, 빵, 국수 이런 것들의 곡물과 관련된 문화권이 형성이 되고, 목축업이 발달된 것은 어때요? 가축의 고기라든가 유제품과 관련된 음식 문화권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전통 가옥에 따른 그러한 문화권은 이렇게 자연 환경에 따라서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을 하게 되죠. 건조 기후 지역에는 흙으로 만든 흙집, 냉대 가오, 기후 지역에서는 통나무로 만든 통나무집, 높은 산지 지역에는 돌로 만든 돌집이 있고, 가축을 기르는 지역은 아무래도 가축의 털이나 가죽으로 만든 그런 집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의식주가 다 다르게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 인문환경에 대해서 또 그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문화권을 보면 이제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인간에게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내거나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그렇게 제공하는 모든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산업이 발전, 발전하는가에 따라서 그 지역 주민들의 그런 살아가는 방법이 굉장히 달라지는 거죠. 농경을 중심으로 하는 문화권에서는 어때요? 농사를 지으면 금방 수확할 수 없기 때문에 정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신석기 시대부터 이제 정착 생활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의 농사를 지으려면 어때요? 공동체 문화가 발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농경 문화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작한 아, 작물을 소비하는 그런 과정에서 음식 문화가 굉장히 발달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농번기라든가 농한기와 같은 생활 리듬, 그리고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나 수확기의 어떤 축제 같은 것도 농경 문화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목 문화권입니다. 유목이 중심이 되는 그런 문화권인데, 계절에 따라서 이제 가축이 어때 먹이를 찾아서 풀을 따라서 오가는 이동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어떤 건축물의 집이 아니고 이동식 가옥이 발달하게 되는 거죠. 여기도 역시 이렇게 의식주의 재료를 가축으로부터 이렇게 얻어 나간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상공업 중심의 문화권은 어떠냐면 이제 각 개인이 거대한 사회 조직으로서 일 차 생산물을 가공하거나 새로운 제품을 만들거나 또 만든 제품을 유통하는 일에 이제 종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생산하는 곳, 그리고 주거지가 불거, 그 분리돼서 출퇴근 문화가 아무래도 형성되고, 이게 또 의복과 음식을 그리고 상점에서 구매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직접적으로 의나 여기 이제 뭐 이제 식, 식, 식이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의복 같은 거, 농경이나 유목은 자연에서 구했다면 여기는 아무래도 상점에서 구매하는 거 이란 게 다른 거, 다른 거고, 아무래도 상공업 중심이 되기 때문에 건물의 밀집도가 높고 도로가 발달되고 현대적이고 도시적인 생활 모습이 상공업 중심의 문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그 종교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문화권을 살펴보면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가치관에 굉장히 커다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역적으로 오랜 일상생활과 주민들의 일상생활과 관련을 맺어오면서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게 됩니다. 예수를 구원자로 믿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는 그리스도교 문화권, 이것은 성당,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가 일상화되고 있고, 이슬람교, 이슬람교 문화권은 신앙 실천에 다섯 가지 의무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돼지고기와 술을 먹지 않고 있고, 다 아시다시피. 그 다음에 윤회 사상을 믿으면서 소를 신성시해서 먹지 않은 어때요? 힌두교 문화권이 있죠.
불교 문화권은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는 어떤 수양을 중시하고 육식을 피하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종교에 대한 그런 지도가 나왔죠. 여기 유럽 쪽, 유럽, 그 다음에 아메리카, 남북 아메리카 쪽은 어때요? 크리스트교가 주이고, 여기 이제 아시아 남부하고 여기 아프리카 북부 이쪽은 이슬람교, 그 다음에 기타, 여기 기타죠. 그 다음에 여기 힌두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불교, 여기는 또 크리스트교, 이렇게 이제 이러한 분포를 살펴볼 수 있는 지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의 문화권 구분과 특징을 이백십사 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슬람 문화권이 A입니다. A 보이시죠? A는 뭐예요? 건조 기후 지역이죠. 주민들이 오아시스 농업이라든가 유목 생활을 하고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게 되겠죠. 예. B는 어때요? 여기 아프리카 남부죠. 그죠? 그래서 아프리카 문화권입니다. 열대 기후 지역이 굉장히 넓게 분포하고 부족 단위의 공동체 생활을 한 거죠. 원래는 토속 종교를 믿었지만 유럽인들이 진출을 해서 크리스트교가 널리 전파된 거죠. 그리고 유럽 문화권은 여기 크리스트교를 믿는 백인이 주로 거주하게 되고 인도 유럽어족에 속하는 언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인도의 D죠. 인도 문화권, 인더스 문명과 힌두교 그리고 불교 발상지고 언어와 종교가 굉장히 다양하고, 그 다음에 유교, 불교, 한자, 아, 여기죠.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 일본. 그래서 여기는 아, 동아시아 문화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통된 문화적 특성이 나타나고 지역 간의 어떤 문화적 유대감이 있으면서 벼농사가 굉장히 발달해서 이제 쌀을 주식으로 우리가 하고 있죠. 그리고 동남아시아, 우리나라 여기 동아시아 밑에 동남아시아 문화권은 교통이 유지예요. 교통 요지. 무슨 교통이냐? 여기 해상, 해상의 교통. 여러분 저번에 배웠죠. 해상 교통 요지. 면서 종교 등 다양한 문화가 또 혼합되어 있고, 오세아니아 문화권, 오세아니아주, 오세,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이렇게 해서 유럽의 이주민들이 이렇게 해서 유럽 문화와 유사한 특성이 나타나고 일부 지역에는 이제 원, 독특한 원주민 문화도 남아있다는 거. 북극 굉장히 춥죠, 그죠? 순록을 유목하면서 물개잡이를 하고 있는 그런 북극 문화권. 그리고 유럽인이 이주해서 세계적 산업국가로 됐다. 어디예요? 이게 앵글로 아메리카 문화권입니다. 다양한 이민자들로 이루어져서 민족 구성이 매우 다양합니다. 자, 라틴 아메리카 문화권은 에스파냐, 포르투갈, 에스파냐, 포르투갈 여기 대서양을 건너서 이로 바로 옆이죠. 예, 그래서 어, 언어와 종교가 전파되고 원주민, 백인, 아프리카 흑인, 혼혈족이 만든 다양하고 독특한 문화가 형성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세계 문화권의 구분과 특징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문화라고 하는 게 그렇다면 그 어때요? 사회가 변하기 때문에 문화도 항상 계속 변하다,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사회의 문화가 사회의 내적으로, 안으로 아니면 다른 사회의 영향을 받아서 외적으로 크게 변화하는 양상을 문화 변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 변동의 내재적 요인을 보면 이게 내적 요인으로서 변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걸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걸 뭐라 발명인 거죠. 이미 존재했지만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을 찾아내는 것을 발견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기는 어때? 원래부터 있었죠. 그래서 전기의 발견이고 전구는 어때? 발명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문화 변동의 그다음 외재적, 다른 사회의 영향을 받아서 된 문화 전파가 있는데요. 다른 사회의 구성과 직접적 교류를 통해서 뭐 전쟁이라든가 정복이라든가 이민이라든가 결혼이라든가 사신이라든가 이런 거 교역을 한다든가 이런 거에서 다른 문화가 전파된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전파됐다 해서 직접 전파, 인쇄물이라든가 인터넷 등과 같은 간접적인 매개체를 통해서 전파됐다. 간접 전파, 또 다른 사회 문화 요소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새로운 문화 요소를 발명했다 라고 하는 건 자극전파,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문화 변동의 양상입니다. 어때요? 문화 변동이라는 거 하는 것은 어때요? 전파로 인해서 둘 이상의 이제 문화가 만나서 이제 접촉하다 보면 문화 변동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변동은 항상 전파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인데 그 중에 것이 이제 문화가 접촉해서 변한다라고 해서 문화 접변입니다. 그래서 강제적 문화 접변은 외부의 강제적 압력에 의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창씨 개명을 하는 거 이런 것은 강제적인 거죠. 우리가 원해서 우리, 우리 이름을 일본 이름으로 바꿀게요 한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강제적 문화 접변이고, 자발적 문화 접변은 스스로 필요에 의해서 외부 문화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수용해서 일어나는 문화 접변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바호족이 에스파냐로부터 그러니까 아주 친밀하게 접촉하면서 배운 이러한 은세공 기술 같은 건 자발적 문화 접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 변동에서 이것은 이게 문화 접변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여기 문화 전파, 문화 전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하고, 문화 접변에 의해서 나타난 문화 변동의 양상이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문화 동화입니다. 한 사회의 문화가 다른 사회의 문화로 흡수되거나 대체되는 거예요. 근대 아프리카의 많은 부족이 유럽 식민 통치를 받은 이후에는 어때요? 전통 종교를 상실하고 유럽 여러 나라 종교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A하고 B가 만, 만났는데 A가, A가 전통 종교라고 한다면 B는 어, 뭐 크리스토교예요. 그렇다면 그 지금 전통 종교를 상실해버려서 A는 없고 B만 있는 거죠. 그죠? 그러죠? 이런 건 문화 동화입니다. 문화 병존은 한 사회의 문화가 다른 사회 속에서 나란히 존재하는 거예요. 뉴욕에도, 미국인데도 우리 코리아타운이 있다. 이런 것들, 싱가, 싱가포르의 각 종교의 경관이라든가 기념일이 있다 라고 하는 문화 병존, 문화 공존입니다. 그래서 A와 B가 만났어요. A 플러스 B가 A도 있고 B가 있다 라고 하는 문화 공존이고, 그 다음에 문화 융합이에요. 서로 다른 문화 요소가 결합해서 기존의 두 문화 요소와는 다른 전혀 새로운 다른 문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A 플러스 B가 만나서 뭐가요? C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라이스버거라든가 뭐 재즈 음악, 아, 성공의 강화, 성장, 이러한 것은 문화 융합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문화 변동의 양상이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이십이 쪽에 보면 문화 변동과 전통 문화라고 있습니다. 아, 한 사회에 어때요? 오랫동안 유지되면서 그 사회의 고유한 가치를 인정받는 문화, 이건 전통 문화죠. 우리 전통 문화라고 하는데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항상 고정되어 있지 않죠. 사회가 변하다 보니까 문화도 어, 계속 변형되어 온 것이죠. 그래서 다른 문화랑 접촉하면서 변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복원되고 이러면서 현재 이루고 있는 게 이제 전통 문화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문화는 변동되는 변동하고 있는데 문화, 전통 문화는 그대로 있어야 된다라고 요구할 수도 없다는 것이죠. 지금 왜냐하면 어차피 다른 사회와 접촉하다 보니까 이제 변형되고 또 새롭게 또 복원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전통 문화는 어떤 역할을 했냐면 그 사회의 독특한 문화 정체성을 표현하면서 사회 구성을 하나로 어때요? 통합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데도 지금 외래 문화가 이제 막 들어오다 보니까 문화 변동이 다양하고 좀 복잡하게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전통 문화를 새롭게 또, 어, 또 파악해서 발전을 해 나갈 것인가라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요. 과거의 것을 단순히 뭐 재현한다든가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이 이렇게 지닌 음, 그러한 고유한 의미를 재해석해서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이제 만약에 김치다라고 하는 거, 우리 김치는 똑같이 해서 우리 뭐 전라도 김치, 경상도 김치, 경기도 김치 이것을 꼭 똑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고집하는 게 아니고 또 어 김치를 김치에서 매운맛을 못 먹는 사람은 어떤 뭐 싱거운 어 뭐 어떤 물김치를 뭐 권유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하게 지금 김치도 여러 형태로 지금 변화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 김치인들이 정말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음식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뭐 중국에서 뭐 김치도 자기 나라의 뭐 문화다라고 지금 뭐 고집하고 이런 것들도 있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김치는 우리 나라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문화가 이, 있는데 그 전통 문화가 공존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새로운 문화에 대해서 너무 배척을 한다든가 전통 문화만 너무 고집한다든가 아니고 서로 공존하면서 다양성 유지하고 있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그 전통 우리 국악의 그룹이 이날치라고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범 내려온다 뭐 이런 노래를 부른 걸 보셨겠지만 이제 이제 창을 하면서도 또 어때요? 춤은 또 뭐 이렇게 뻐기춤이라든가 여러 또 외국인도 좋아하는 그런 춤을 추고, 그리고 또 랩을 한다거나 같이 해서 굉장히 공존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해외 이제 다른 세계 다른 사람들도 우리 문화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우리 문화를 더 좋아하게 되고 어깨를 들썩이는, 그리고 또 같이 뭐 랩도 있고 또 춤도 있고 또 창도 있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양성을 유지되는 모습으로서 어, 이 날치의 그룹에 대한 것이 많이 저도 호감이 가고 있고요. 또 전통 문화가 가진 고유성과 독창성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세계 문화와 교류하는 방안을 그렇게 예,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고유성과 독창성을 유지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교류해 나갈 것인가. 그래서 이제 현대 사회에 적합한 전통 문화를 유지를 해 나가면서 새로운 전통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한 사회가 가진 문화 정체성이라든가 독창성을 유지하는 길이다, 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것이 세계화에 이바지하는 것이다라고 나와 있고, 이백이십이 쪽에도 이제, 이제 덕수궁 수문장 교대 의식이라고 있습니다. 원래 보면 이건 어쩌면 이게 이제 그 역사적 근거 없이 새롭게 만들어진 그러한 것에서 발명된 전통으로 하고 이제 보아야 된다라고 한 것처럼, 원래는 이러한 것은 아마 그 뭐 기록에는 지금은 나와 있지 않는 거고, 어쨌든 역사적 근거는 없다라고 하지만 우리나라 역시도 어때요? 이제 각종의 것을 봐서 우리도 이러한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에, 덕수궁 수문장 교대 의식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아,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도 얘기, 얘기된 것지만 복원될 수 있고 또 변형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의 고유성과 독창성을 유지해 나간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한 것까지 같이 학습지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상, 문화 상대주의와 보편 윤리, 그리고 이제 문화의 마지막 평까지 함께 학습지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이상 행복한 통합사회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